안녕하십니까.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산시 남산면에 위치한 이렇게 전원주택, 전원주택 제가 지금 단지 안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어, 건축된 지 이 년밖에 안 된 이렇게 최신 신축에 가까운 그런 주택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현장에 임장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제가 천천히 주택 쪽으로 한번 이동해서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택 앞에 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자, 이곳은 지하 어, 주차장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제 요거 건축 대장에는 지하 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어, 지하 일 층은 아니고 그냥 여기 일 층 같습니다. 이제 차량은 한 두 대 정도 이렇게 충분히 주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계단을 통해서 제가 주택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주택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마당에는 이렇게 천연 잔디가 잘 어, 살아있고 디딤석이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주차장 위쪽, 예, 이 부분은 지금 마당으로 사용하시는데 잔디가 너무 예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이렇게 화단, 어, 각종 꽃들 심을 수 있는 이렇게 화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경 나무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아, 여기도 예쁜 꽃들이 있습니다. 자, 이곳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요 지목은 대이고 두 필지 모두 됩니다. 자, 한 필지는 요 삼백일 제곱미터 구십일 평, 바로 이 주택이 있는 이곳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주차장 바로 위에 이렇게 마당 서는 이곳은 팔십구 제곱미터 스물일곱 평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필지 합이 삼백구십 제곱미터 백십팔 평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지하 일 층, 지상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저 지하 일 층은 오십이 제곱미터 열여섯 평, 그러니까 창고로 지금 주차장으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상 일 층에 육십일 점 오육 제곱미터 삼십 평, 지상 이 층은 구십구 제곱미터 구십구 점 삼육 제곱미터 열아홉 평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축 면적은 이백십이 점 구이 제곱미터 육십사 평입니다. 자, 요 주택의 주택의 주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 일 되겠습니다. 자, 내부 구조 한번 보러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현관인데 현관에 이렇게 대리석 바닥으로 이렇게 마무리 하셨고, 신발장이 이렇게 앞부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안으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앞에 여기 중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맨 먼저 보이는 데가 이렇게 거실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창이 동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주택은, 어, 주택의 방향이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사 인용 소파 놓고 옆에 지금 벽난로가 있고 또 안마기도 있고, 그래도 공간이 넉넉하게 있습니다. 자, 이곳은 이렇게 엘피지 가스 보일러로 이렇게 난방을 하시는데 한겨울 요 벽난로만 이렇게 사용하시고 보일러는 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단열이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탠드 에어컨이 있고 티비 뒤에 아트월도 굉장히 멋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앞에 바라보시는 곳이 바로 주방 되겠습니다. 주방에도 식탁이 놓여 있고 굉장히 공간이 많습니다.
이제 주방도 이렇게 위에는 화이트 톤이고 밑에는 이제 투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조 대리석이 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주부분들께서는 이게 수납 공간 많은, 어, 부엌 많이 선호하시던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인덕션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 안에 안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방에 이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안방도 침대 놓고 안에 장롱입니다. 장롱 놓고도 굉장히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화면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은 실제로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도배도 굉장히 지금 상태가 깔끔하기 때문에 도배 나중에 취향에 따라서 한번 도배 정도만 하시고 이렇게 입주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파우더룸 있고 요 안쪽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예, 타일도 굉장히 예쁜 타일을 사용하셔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김치 냉장고, 일반 냉장고가 두 개, 어, 들어가고도 이 공간이 넉넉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안쪽에 보시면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 있습니다. 예, 여기 제가 한번 안을 보겠습니다. 예, 여기 세탁실이고 또 요 냄새나는 보조 주방, 요 냄새나는 음식 조리하실 때는 아마 이곳에서 이렇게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사 인용 식탁 이렇게 있고, 자, 그러면은 일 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일 층에 이렇게, 네, 여기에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층은 내부 구조가 방 하나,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가시는 데는 이렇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지만은 여기 내부에는 목재로 이렇게 마감하셨습니다. 자, 이곳의 주용도가 단독주택이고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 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 이 년 되어가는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 층 거실입니다. 이 층에는 방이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 이쪽 방에는 지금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도 책상 놓고 침대 놓을 수 있는 넉넉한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거실 앞에 굉장히 넓은 공간 있습니다. 자, 이 공간 뭐 개인적인 화단 사용하셔도 좋고 또 이렇게 고민해 보시면 이 공간 충분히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 층 안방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것도 방 크기 큼직합니다. 여기 따로 장롱은 없지만 침대 놓고 또 여기 화장대 놓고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자, 여기도 창이 동으로 나서 지금 현재 햇볕 일조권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이렇게 조그만한 수납 공간 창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바로 이 층 욕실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욕실을 지금 세 개째 지금 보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타일 색깔이 너무 마음에 제 마음에도 쏙 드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쪽, 여기 서쪽으로 창이 나 있는데 이 뒤쪽은 바로 이렇게 숲입니다. 숲. 소나무 숲인데 소나무가 굉장히 요 지금 시원함, 청량감을 느끼고 또 공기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곳 조용하기도 하고, 예, 시원하기도 하고, 예, 너무 좋은 곳입니다. 자, 그리고 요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계단 통해서 다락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요것은 어, 건축 대장에는 없는 어, 제시외 건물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여기도 이제 선풍기나 이렇게 휴지 같은 거 여기 보관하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문을 통해서 나가는 문이 따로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 보시고 제가 이제 천천히 마당으로 내려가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볼까 합니다. 일 층으로 왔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천천히 제가 한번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지금 경산시 남산면에 위치한 이렇게 전원주택 매물로 접수돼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두 필지 모두 됩니다. 자, 한 필지는 삼백일 제곱미터 구십일 평, 다른 한 필지는 팔십구 제곱미터 스물일곱 평입니다.
그래서 합이 삼백구십 제곱미터 백십팔 평 되겠습니다. 건축 면적은 이백십이 점 구이 제곱미터 연 육십사 평입니다. 자, 요 건축물로서는 지하 일 층에 오십이 제곱미터 열여섯 평, 현재 창고 용도인데 주차장으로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지상 일 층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육십일 점 오육 제곱미터 서른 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층이 구십구 점 삼육 제곱미터 열아홉 평이고 다락방이 하나 제시의 건물로 하나 있었습니다. 요 주 용도는 단독주택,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요 내부는 대부분 다 이렇게 목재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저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 일 되겠습니다. 요 내부 구조는 일 층에 방 하나, 거실, 욕실 두 개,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은 방 두 개, 거실, 욕실 하나 그렇게 되어 있고 삼 층은 다락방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요 경산시청으로부터 한 육 점 오 킬로미터, 삼성현 역사공원까지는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산면 행정복지센터로부터는 한 삼 점 팔 킬로미터, 수성 아이씨까지는 십일 점 이 킬로미터, 경산 아이씨까지는 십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런 곳에 위치합니다. 신축입니다. 신축. 아직 이 년이 되지 않은 깨끗한 신축입니다. 집안 상태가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 이곳 경산시 남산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금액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자, 이 주택, 전원주택 깔끔한 신축주택 찾으시는 분들, 자, 이 주택 너무 좋습니다. 제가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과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